즐거운 공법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교재 305페이지예요. 환지 예정지, 환지 예정지. 예, 환지 예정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환지 방식 보고 있죠. 자, 환지 방식은, 예, 환지 방식은 나중에 사업하기 전에 미리 어떻게 주겠습니다라고 환지 처분을 미리 정하는 계획을 작성하죠. 그 계획이 무슨 계획이었어요? 환지 계획. 그래서 여기에 예를 들면 여기에 A가 종전 토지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지역에 택지 개발 사업이 완료되면 A한테 이렇게 주겠습니다라고, 예, 택지 개발하기 전에 환지 처분을 교환해주는 행위를 환지 처분이라고 하죠. 이 환지 처분을 미리 정하는 계획, 이제 환지 계획을 작성하고 이제는 사업을 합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예, 여기서 하나 볼 것은 이 사업이 시행되는 동안, 자, 이 개발구역 내 토지 소유권은 누가 가지고 있어요? 자, 여기 환지 방식으로 하는 사업의 시행자가 LH를 한다면 LH가 땅을 사가지고 사업하는 방식이 아니죠. 그죠? 그러면 여기 있는 여러분들이 소유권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다만 예, 이 지역에 이렇게 사업이 끝나면 조성된 토지를 소유권을 교환받는 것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소유권은 있지만 현실적으로 공사가 진행되는 동안 사용 시각이 안 되죠. 그죠? 그러면 사유재산권이 침해되죠. 예, 그래서 공사기간의 장기화로 인해서 예, 마치 사권이 침해되니까 공사가 끝나기 완료되기 전이라도 이게 다 완료가 돼야 준공검사 받고 교환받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공사가 완료되기 전이라도 환지 처분이 있는 것처럼 환지 받을 땅을 미리 가서 사용하고 수익할 수 있게끔 하는 제도가 무슨 제도냐면 환지 예정지 제도예요. 그러면 이게 나중에 환지 받을 땅이죠. 그러니까 이 땅이 네 땅이니까 어차피 네 땅 될 거니까 미리 사용 수익해라 라고 지정해 주는 게 환지 예정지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환지 받을 땅 미리 가서 뭐 한다고요? 사용 수익할 수 있게끔 하는 제도다. 그러면 이런 환지 예정지는 누가 지정할까요? A가 지금 환지 받을 땅인데 이 땅 미리 사용 수익해도 좋다라고 예정지 지정은 누가 하겠어요? 자, 환지 예정지 지정은 시행자가 해줘요. 시행자가. 자, LH가 시행자죠? 시행자가 지정합니다. 근데 시행자가 환지 예정지 지정할 때 반드시 환지 방식으로 할 때 환지 예정지를 지정해줘야 되느냐 이거죠. 환지 예정지는 필수적 절차일까요? 지정 절차가? 환지 예정지는 공사기간이 단기를 한다면 굳이 뭐 환지 받을 땅 미리 가서 사용수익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환지 예정지는 임의적 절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교과서 보시면 거기에 305페이지에 1 환지예정지 지정 나왔는데요. 시행자는 개발사업 시행을 위해서 필요하면 개발구역의 토지에 대해서 환지예정지를 지정할 수 있다 그랬죠. 네, 그러니까 임의적 절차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환지 계획의 내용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환지 계획의 내용에는 환지 예정지 지정은 환지계획 내용이 아니다 이렇게 배웠어요. 왜냐하면 환지 예정지는 임의적 절차니까 환지계획에서 예정지 지정을 하진 않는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임의적 절차다 이렇게 기억합니다. 그런데요, 환지 예정지는 어차피 이거 네 땅 될 거니까 미리 사용시하도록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환지 예정지가 지정되면 종전 토지에 있던 이런 사용수익의 권능이 이쪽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사용수익권을 이전시켜주는 게 환지 예정지의 목적입니다. 그러면 시행자가 환지 예정지 지정할 때 용익권을 옮겨주는 것이니까 만약에 종전 토지에 임차권자 등이 있었다. 자, 여기 있는 실제 종전 토지를 사용수익하고 있던 사람이 임차권자인 용익권자가 있었다는 이야기. 그러면 시행자가 예정지를 지정할 때는 이때는 임차권자 등의 권리도 아울러 지정해줘라 이런 이야기죠. 이 말은 무슨 이야기예요? 종전 토지를 실제 사용수익하던 용익권자가 있었으면 예정지는 용익권자가 종전과 동일한 내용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더라 이렇게 이해합니다. 그래서 지정할 때 용익권자의 권리도 같이 지정해줘라. 그 부분 한번 읽어볼게요. 이 경우 종전 토지에 대한 임차권자 등이 있으면 해당 예정지에 대해서 해당 권리 목적인 토지 또는 그 부분을 아울러 지정해줘야 된다. 용익권자의 권리도 아울러 지정해라. 이 부분도 딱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환지 예정 지정 절차, 환지 예정지 누가 지정한다고요? 시행자 지정하죠. 그래서 거기 절차가 좀 나옵니다. 그러면 시행자가 이제 지정해줘요. 자, 이건 네 환지받을 땅이니까 언제부터 사용해라라고 환지 예정지 지정 효력 발생일을 통지해줘요. 자, 오늘이 몇일이에요? 오늘이 2022년 2월 23일인가요? 자, 그러면 오늘부터 여기 가서 사용수계도 좋다라고 지정 효력 발생일을 통지해준다는 이야기. 그래서 거기에 통지한다 이런 말 나오는데, 자, 그러면 이제 환지 예정지 지정 기간, 자, 이제 환지 예정지 효과를 볼까요? 환지 예정지는 방금 전에 지정 효력 발생일 통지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오늘부터 이제 여기 가서 사용수계도 된다라는 이야기, 환지 받을 땅. 근데 환지 예정지는 언제까지만 존재하냐면, 자, 이 지역에 다 공사가 다 끝나서 준공검사를 딱 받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준공검사를 받으면 시행자는 이제 환지 처분을 토지 소유자들한테 통지하고 공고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시행자의 환지 처분에 공고가 있으면 환지 처분 공고 다음날 신청한 여러분들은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이 땅이 소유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환지처분 공고 다음날 시행자가 처분 공고를 하면 다음날 여러분은 이게 여러분 것이 돼요. 그러면 환지예정지는 환지처분 공고 다음날이면 여러분 것이 되니까 예정지는 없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환지예정지는 언제까지만 존재하냐면 환지처분 공고가 있는 날까지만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공고 다음 날은 여러분 땅이 되니까 예정지가 없어져 버리죠. 그죠? 그래서 환지예정지는 지정효력 발생일부터 환지처분 공고가 있는 날까지 예정지가 존재하더라. 그러면 예정지가 지정되면 이 기간 동안에 어떤 효과가 발생합니까? 자, 뒤로 넘겨볼게요. 자, 환지예정지 지정 효과. 여기 첫 번째, 사용수익권이 이전된다. 이게 이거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사용수익권이 이전된다. 자, 여기서 맨 위에 1번 사용수익의 이전, 환지예정지가 지정되면 종전 토지 소유자와 임차권자 등은 환지예정지 지정 효력 발생일부터 나오죠. 환지 처분이 공고되는 날까지 이렇게 나오죠. 공고되는 날까지 환지예정지나 해당 부분에 대해서 종전과 같은 내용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사용수익권 이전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전되면 자, 옮겨졌으니까 종전 토지는 사용수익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 그래서 종전 토지는 사용수익할 수 없다. 이전됐으니까. 그래서 환지 예정지는 사용수익권이 이전된다. 그런데 여기서 꼭 조심할 것은 환지 예정지는 어차피 네 땅 될 거니까 미리 용익권의 권능을 이 환지 예정지에다 부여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환지 예정지는 사용수익권 이전된 것이지 소유권 이전된 게 아니에요. 이 땅은 아직까지는 시행자의 환지처분 공고가 있을 때까지는 이 땅은 누군가의 땅이지 A 소유자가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소유권 이전된 게 아니기 때문에 환지 예정지가 지정되면 A나 갑은 여기 가서 사용수익할 수도 있지만 이 땅을 처분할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아직 내 땅이 아니니까. 그죠? 그래서 환지 예정지는 소유권이 이전된다 그러면 안 돼요. 소유권은 공고 다음날 이전되는 것이고, 사용수익권만 이전된다. 그래서 예정지를 처분할 수 있다 그러면 그 문장은 틀린 문장이다. 그렇게 기억합니다. 그런데요. 방금 전에 환지 예정지는 환지 예정지 지정 효력 발생부터 환청 공고가 있는 날까지 존재한다고 그랬잖아요. 사용할 수 있죠. 그런데 환지 예정지 지정 효력 발생일이 2월 3일에 23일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가서 여기 사용수가를 봤더니 여기가 막 울타리가 쳐져 있고 사용식에 장애가 되는 물건이 있으면 사용수익할 수 없죠. 그래서 밑에 그런 경우에는 사용수익 개시를 따로 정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어요. 그러면 따로 정해진 경우는 그 따로 정한 날부터 환지처분 공고가 있는 날까지 예정지를 사용수익할 수 있더라. 그렇게 기억을 딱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2번이 사용수익 개시일의 지정이란 말, 그 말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3번. 이제 여기서 보실 것은 수인 의무가 있어요. 수인. 수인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수인.
수인이란 말은 참아라 이 말이죠. 참는 거예요. 그러면 환지 예정지가 지정되면 누가 참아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누가? 환지 예정지가 이렇게 딱 지정되면 누가 참아야 돼요? 자, 보세요. 참아야 될 사람은 이 예정지의 종전 토지 소유자와 임차권자죠. 누구요? 예정지의 종전 토지 소유자와 임차권자 등은 예정지가 지정되면 예정지를 사용수익해서도 안 되고, 그리고 여기 있는 예정지로 지정된 자의 권리를 방해해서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누구한테 수인해야 될 의무가 있다고요? 예정지의 종전 토지 소유자 임차권자. 이 말 누군지 알겠죠? 여기에 있는, 여기 지금 예정지 지정되기 전에 원래 가지고 있는 종전 토지 소유자 있잖아요. 그 종전 토지 소유자와 종전 토지를 사용수익하고 있던 임차권자 등은 예정지가 지정되면 이 예정지를 사용수익해서도 안 되고, 그리고 예정지로 지정된 자의 권리를 방해해서도 안 된다. 그래서 이런 수인 의무가 있더라. 이 부분도 이해를 딱 하시고요. 예정지로 지정된 자가 사용수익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또 4번에 또 꼭 기억할 것은, 공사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시행자가 갖는 땅이 뭐예요? 체비지잖아요. 체비지. 그죠? 그러면 체비지 나중에 시행자가 이 땅 이거 가져가려고 딱 환지계획에서 정해놨어요. 그러면 시행자가 이 땅에 대한 소유권을 취득하는 것도 이 시행자가 자기가 환지처분을 공고하면 다음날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그런데 이 체비지에다가 예정지를 지정하면요. 예정 지정하면 이 체비지는 시행자는 사용수익뿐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예정지를 지정하면 이 땅은 처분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아까 예정지가 지정되면 사용수익만 할 수 있지 수익권 이전된 게 아니기 때문에 처분 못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체비지는 예정지가 지정되면 시행자는 자기가 사용수익뿐만 아니라 이 땅을 처분도 할 수 있도록 두고 있어요. 그러면 시행자가 예정지를 지정하는 이유는 우리를 배려해서 하는 것보다 이 체비지 팔아먹을 수 있으니까 지정하는 경우가 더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체비지는 예정지가 지정되면 무엇도 가능하다고요. 처분도 가능하다. 우리는 안 되는데 체비지는 사용식 처분이 가능하다. 그 부분을 기억을 꼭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고 그 다음에 밑에 5번에 용익권자 보호조치는 무슨 말이냐면 아까 시행자가 예정지를 지정할 때 종전토지의 임차권자 등이 있으면 어떻게 했어요?
임차권자 등의 권리도 아울러 지정해줬죠. 그러면 종전 토지의 용익권 여기로 옮겨진 거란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기에 종전과 동일한 내용 권리 행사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용익권이 이리 옮겨지니까 여기서 이 토지 소유자가 될 사람하고 용익권자가 장래에 대한 예정지에 대한 권리 조정이 발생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종전의 계약 조건에 불구하고요. 계약 조건 불구하고 토지 소유자가 될 사람하고 용익권자가 사용시할 수 있는 용익권자가 여기에 대해서 임대료 등의 증감 청구를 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여기서 종전에 용익권에 대한 계약이 성립됐을 거 아니에요. 뭐 지상권이 설정됐던 전세권이 설정됐던 뭐 계약기간이 얼마고 지료 얼마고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용익권 일이 옮겨지니까 종전의 계약 조건에 불구하고 임대료 등의 증감 청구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또 그럼으로 인해서 이 당사자들은 또 권리 포기 계약 해지하면서 의무를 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계약이 성립되면 자, 여기에 대한 종전 토지에 대한 용익권에 대한 계약이 성립됐다는 이야기죠. 전세권 설정해서 2년 계약을 했다. 근데 한 6개월 살다가 살기 싫으니까 나갈 테니까 전세금 돌려주세요. 그러면 돌려주나요? 계약이라는 것은 지키라고 있는 게 계약이잖아요. 기한에 이익이 있으니까 내 마음대로 그 사이에서 권리 포기 계약 해지도 안 되죠. 그죠? 하지만 우리 법에서는 어떻다? 종전의 계약 조건 불구하고 여기에서는 장래에 대한 증감 청구를 할 수 있고 그리고 권리 포기 계약 해지함으로써 의무를 지지 않을 수도 있는 특례를 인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청구에 제한이 있습니다. 그 예정지 지정 효력 발생일부터 몇 일이 경과하면 이런 증감 청구 등을 할 수 없다. 60일이 경과하면 할 수 없다. 그래서 이런 용익권자 권리 조정이 발생하더라. 그 정도만 기억합니다. 용익권이 옮겨졌으니까. 그래서 거기에 있는 5번에 거기 임차권 등의 목적인 토지에 관하여 환지 예정지가 지정된 경우 임대료, 지료, 그 밖에 사용료 등의 증감이나 권리 포기 등에 관해서는 환지 규정을 준용한다. 그래서 뒤쪽에 나와요. 이들 정의. 근데 여기 환지 예정지는 임의적 절차니까 환지 예정지 지정이 없으면 나중에 환지 처분이 됐을 때 거기서 이제 종전 토지 권리들이 다 그쪽으로 옮겨지니까 거기서 용익권자 권리조정이 나오는데 이제 환지 예정지가 지정되면 그 권리조정이 앞으로 당겨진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용익권자 권리조정은 어디서 나오냐면 살짝 말씀드려볼게요. 자, 뒤에 페이지 나온 김에 설명할까요? 페이지 몇 페이지냐면 페이지 311페이지 봐보세요. 311페이지. 거기에 있는 5번에 용익권자 권리조정이라는 게 나오죠. 환지 예정지 지정이 없으면, 자 보세요. 환지 예정지 지정이 없으면 나중에 환지 처분이 되면 A 소유권 이리 옮겨지죠. 그리고 또 종전 토지에 있던 용익권도 이쪽으로 옮겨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용익권도 이쪽으로 옮겨지니까 만약에 환지 예정지 지정이 없으면 이 환지 받을 땅에 대해서 토지 소유자, 용익권자가 이런 권리 조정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환지 예정지가 지정되면 미리 용익권이 앞으로 당겨졌으니까 여기서 용익권자의 권리 조정이 발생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내용은 똑같은 겁니다. 자, 그러면 거기 311페이지 한번 봐봐요. <clears throat> 거기 보니까 개발사업으로 임차권 등의 목적인 지역권 또는 승역지 등의 이용이 증진되거나 방해를 받아 종전의 임대료, 지료 그 밖에 사용료 등이 불합리하게 되면 당사자는 계약 조건에도 불구하고 장래에 대한 임대료 등의 증감 청구할 수 있다는 말 나오죠? 여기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용익권이 옮겨졌으니까 저기에 대한 종전의 계약 조건에 불구하고 장래에 대한 임대료 증감 청구를 할 수 있다. 이 경우 당사자는 뭐 할 수 있다고요? 니은번 권리 포기하거나 계약을 해지함으로써 의무를 지지 않을 수 있다. 권리 포기 계약 해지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특례를 인정해 주는 것이니까, 자, 그래서 이 청구의 제한은 매들이 경과하면 할 수 없다고요. 여기는 이제 환지 처분 공고되면 여기서는 60일이고 환지 예정지 지정되면 예정지 지정 효력 발생부터 매들 60일이 경과하면 할 수 없다. 이런 말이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점이 환지 예정지가 지정되면 그 시점이고, 환지 예정지 지정이 없으면 환지 처분 공고 시점이고, 이렇게 똑같이 이해하면 됩니다. 그런데 또 뒤로 넘겨보세요. 자, 이 내용도 증감 청구 당사자끼리 권리포기 계약 해지할 수 있다 60일에 똑같은 내용이고요. 그런데 또 권리포기가 나와. 자, 거기에 있는 312페이지에 권리포기 등 나오죠. 자, 이거는 이제 무슨 이야기냐면 방금 전에 여기서 당사자끼리 임대료 증감 청구함으로써 당사자 권리포기 계약 해지할 수 있다는 말 나왔었잖아요. 여기하고 이제 권리포기는 또 다른 거예요. 자, 보세요. 이 종전 A 토지에 갑이 사용취득하고 있었어요. 근데 A 땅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었냐면 A 땅을 빌려서 여기서 갑이 젖소를 키우고 있었어. 젖소. 빨주, 노초, 파남보. 7마리 젖소를 키우고 있었어요. 그러면 갑은 누구예요? 젖소 부인이죠? 젖소 키우고 있었으니까 젖소 부인. 그죠? 예, 한때 저희 때 예전에 한때 막 비디오방 있고 막 있었는데, 근데 한때 그 유행했던 게 막 젖소 부인 바람났네, 김밥 부인 옆구리 터졌네, 뭐 그런 거 있었어요. 예. 제가 한때 청운의 꿈을 꾸고 저 신림동에서 공부를 할 때 그때 막 그 비디오방이 엄청 많았었거든요. 예. 그래서 비 오고 그러면 그때 이제 내려가가지고 비디오방 가서 맨 이런 것만 봤던 것 같아요. 젖소 부인 바람났네, 김밥 부인 옆구리 터졌네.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안 그랬으면 큰 사람 됐을 텐데.
자, 젖소 7마리 키우고 있었습니다. 자, 젖소 부인이야. 그런데 이제 용익권이 이리 옮겨졌잖아요. 옮겨졌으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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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리 갈 거 아니에요. 용익권자가. 젖소 부인이. 근데 젖소 7마리가 이리 갔는데요. 갔는데 이미 이 지역은 택지화 되어 있는 땅입니다. 그러니까 종래 목적 달성이 어렵죠. 그러면 이 젖소 부인은 젖소 부인이기를 포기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 용익권의 권리를 포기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개발사업 시행으로 종래 목적을 달성할 수 없으면 용익권이 있어도 권리를 포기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젖소 7마리가 갔는데요. 여기서 한 마리가 너무 배고픈 나머지 다이 해버렸어. 다이했어. 그러면 젖소 부인은 젖소 돌리도라고 손실보상을 청구할 수 있을까요? 즉 개발사업 시행으로 인해서 종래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음으로 해서 손실이 발생하면 손실보상을 청구할 수 있을까요? 청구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 근데 이때 이 젖소 부인은 누구한테 손실보상을 청구할 수 있다고요? 그때는 시행자에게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 시행자에게. 아까 임대료 증감 청구는 당사자끼리 했잖아요. 그죠? 근데 손실보상 청구는 누구한테 한다고요? 시행자에게 하더라. 그죠? 그러면 시행자는 이 손실보상을 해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시행자는 이 젖소 부인이 권리를 포기함으로써 이익을 받는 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포기하면 이익을 받는 자가 토지 소유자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토지 소유자에게 뭐 할 수 있다고요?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다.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자, 그러나 이런 손실보상 청구도 60일 경감할 수 없다. 권리포기 계약 해지 이런 것들은. 자, 이 부분이 환지 예정지 지정이 없으면 환지 처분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리고 환지 예정지 지정이 있으면 여기서 나오는 것이에요. 내용은 똑같은 내용이다. 그렇게 이해를 딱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들 체크해 보시고요. 다시 앞으로 갑니다. 자, 306페이지 5번에 용익권자 보호조치에 관련된 규정. 자, 뒤에는 교과서 아까 거기 내용하고 똑같은 내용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6번. 6번에 사용수익 정지란 말이 나오죠. 나옵니까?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환지 계획을 작성할 때 환지 부지정이라는 거 배웠어요? 환지를 정하지 않는 거? 환지 부정하는 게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동의 또는 신청해서 환지를 정하지 않을 수 있었죠? 토지 소유자가 신청해서 환지를 정하지 않을 수도 있었고 토지 소유자가 동의 얻어서 환지 부정할 수 있었잖아요. 그러면 환지 부정한 토지는 기일을 정해서 뭐 할 수 있냐면 사용수익을 정지시킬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환지를 정하지 않는 땅은 사용수익을 정지시킬 수 있어요. 사용수익 하지 말아라 라고 정지시킬 수 있어요. 근데 환지 부정한 토지 사용수익을 정지시키려면 미리 기간을 두고 통지해 주래.
몇 일 이상의 기간을 두고 30일 이상의 기간을 두고 통지해야 된다. 자, 그렇게 기억합니다. 그 6번에 사용수익 정지, 정지란 말이 나오죠. 기억번 시행자는 환지를 정하지 아니하기로 결정된 토지소유자나 임차권자 등에게 날짜를 정해서 그날부터 해당 토지 또는 부분이 사용수익을 정지시킬 수 있다. 그런데 2번 사용수익을 정지하고자 할 때는 30일 이상 기간을 두고 미리 알려줘야 된다. 환지 부지정, 사용수익 정지. 자, 그러면 방금 전에 환지 부지정한 토지는 사용수익 정지시킬 수 있다고 그랬죠? 그리고 또 하나, 환지 예정지 지정하면 이쪽으로 용익권이 옮겨진다고 그랬죠? 그러면 종전 토지는 사용수익 할 수 없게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환지 부지정으로 해서 사용수익할 게 없게 된 토지나 또는 환지 예정지 지정으로 인해서 사용수익할 수 없게 된 토지는 그걸 누가 관리해 줄 거냐? 누가 관리해 줘? 그런 사유가 발생한 날부터 환지 처분 공고가 있는 날까지 누가 관리하라고요? 시행자가 관리해줘라. 그래서 밑에 토지 관리라는 규정이 나옵니다. 환지 부지정으로 인해서 사용수익할 자가 없게 된 토지나 환지 예정지 지정으로 인해서 사용수익할 자가 없게 된 토지는 그날부터 환지 처분 공고가 있는 날까지, 공고 다음 날은 누군가의 땅이 될 거니까, 예, 그날까지 누가 관리를 하라고요? 시행자가 관리해라. 시행자. LH가 시행자잖아요. 그래서 거기만 줄 한번 딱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환지 예정지와 관련된 규정들 거기까지 정리하시고, 그리고 환지 예정지는 예정지 자체로서 문제 구성은 잘 안 내요. 다만 환지 방식으로 물어볼 때 오지 산다 지문에 하나 두 개 지문이 나오니까 그럴 때 환지 예정지는 제일 우선적으로 알아둘 것은 사용수익권이 이전된다. 그리고 종전 토지는 사용수익할 수 없다. 이걸 꼭 기억해 놓으시면 돼요. 아셨죠? 그래서 사용수익권 이전되니까 거기에 대한 파생되는 내용들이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자, 그리고 환지 예정지는 임의적 절차다. 그래서 환지 예정지의 개념만 잘